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이런 쌩얼로 갑자기 나타나서 많이 당황하셨다고요? <laughs> 저도 원래 카메라를 켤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저도 궁금해져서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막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요새 인싸들한테 유행하는 게 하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바로 MBTI라고 그 성격 유형 검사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요새 인싸들이 한다고 하길래 저도 예전에 한 몇 번 했었었는데 이게 또 시간이 지나면은 자기 좀 성격 유형이 바뀌기도 하고 한다고 해서 그게 좀 궁금하기도 했고 좀 약간 좀 인싸티도 한번 해보고 약간 인싸인 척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한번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엄청난 TMI인 것 같긴 하지만 <laughs> 내 채널인데 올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어떻게 저 사람은 어떤 성격이길래 저렇게 해외 나가서 고생을 사서 하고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테스트 하루라는 곳에서 지금 하고 있고요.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그렇진 않죠. 제가 면접을 지금 몇 번 해봤는데 면접 이거 어려워하면 면접 못 봐. 영어로도 면접을 했는데 나쁘지 않아요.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좀 그런 편입니다, 제가. 저 약간 어디 집중하면은 주변을 잘 캐치를 못해요. 이제 막 그런 medication room 있을 거 아니에요. 아무 생각 없이 막 문 닫으려고 막 하는데 옆에서 아, 닫지 말아달라고 막 얘기하는데 그걸 그냥 싸그리 무시하고 <laughs> 닫은 적이 몇 번 있어요. <laughs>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찾을 수 없습니다. 이게 옛날에는 제가 한 20대 초반일 때만 해도 다음 네이버 이런 메일에 제 메일 한 2,000개, 3,000개 막 이렇게 쌓여 있었어요. 그래서 막 용량 때문에 막 미치고 막 이랬었는데 요새는 해외는 이메일로 어떻게 메일 주고받고 연락 주고받는 게 너무 많았어가지고 이거 관리를 안 하면 굉장히 더러워지는 거예요. 뭐가 무슨 메일인지 모르겠고. 그래서 지금은 좀 메일을 정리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Gmail은 좀 더러워요. <laughs> 그래서 보통으로 할게요. 참을 수 약간 아니단가? 그러면 좀 전 지저분한 거 참을 수 있어요. <laughs> 중압감을 받을 때에도 쉽게 침착하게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 중압감이라는 의미가 이 정말 중압감을 얼마나 크게 생각하냐에 따라 너무 이게 달라질 수 있잖아요. 아니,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병원에 있는데 갑자기 막 CPR 터졌어. 막 CPR 터지고 피 bleeding 팍팍팍팍 나오고 막 거기서 여러분들 calm 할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정말 그러니까 중압감이라는 게 제한된 시간이 없이 중압감이 있으면은 이게 집중력을 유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좀 너무 너무 두루뭉술해. 근데 뭐 이제 제 직업상으로 한번 생각을 뭐 해야겠죠. 제 경험상으로. 만약에 자, 12명 환자 보는데 한쪽에서 CPR 터지고 한쪽에서 bleeding이 막 터져서 뭐 RBC 팩, 뭐 세 팩 갑자기 이제 처방 나서 뭐 이거 이제 그대로 뭐 해야 되고 뭐 한쪽에서는 뭐 이제 뭐 컴플레인 들어오고 뭐 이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laughs> 아, 너무 극단적인가? 뭐 그렇게 중압감 받으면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 요청하면 되는 거 아니야? 침착하게 도움을 요청하면 됩니다. 약간 그렇다라고 할게요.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다. 이건 아니에요. 저는 약간 조용한 걸 못 참는 편이라서, 그러니까 사람들 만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조용한 게 싫어서. <laughs> 그래서 만약에 제가 어디 술자리를 갔다? 아니면 어디 만남을 갔다? 그러면은 거긴 hot place여야 돼. 내가 있는 자리는 핫플이어야 돼. 그래서 대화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그런 스트레스 때문에 가끔은 안 잡는다, 약속을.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라고 하기에는 제가 지금 이렇게 뉴질랜드에 나와 있고 뭐 이 짓을 하고 있는 거 보면 순전한 호기심 때문에 시작했어요. <laughs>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 이런 질문 참. 객관적으로 한번 따져볼게요. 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하면은 절반보다 넘으면 뛰어난 거 아니야. 그러니까 50% 이상이면 되는 거 아니야. 제가 수능 성적으로 이제 <laughs> 좋은 학교 갔어요. 제가 대학교도 좋은 대학교 갔고 상위 50% 이상은 되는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laughs> 적응을 잘하는 것보다 체계적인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그렇지 않다고 <laughs> 생각해요. 어느 사회에 가든 적응 잘하는 게 짱이야. 적응 잘하면 체계를 알려줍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 되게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이 질문이 너무 두루뭉술하잖아. 되게 의욕적이고 활동적이고. 나 집에 있을 때 별로 안 활동적인데. 나 운동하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근데 뭐 솔직히 운동으로 생각을 하면 전 정말 운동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의욕적이고 그래도 활동적이니까 지금 해외 나가는 거 정보 혼자서 열심히 알아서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도 생각해보면 또 의욕적이고 활동적이야. 근데 운동은 싫어해. 그럼 난 뭐야? <laughs> 절충안으로 약간 그렇다고 할게요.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요새는 아니에요. 상대방 불쾌하지 않는 게 짱이야. 그 불쾌하게 만들면 나중에 나 꼭 여기에서 언젠가 이게 그 다음번의 논쟁에서 나를 이기려 들 거라니까요. <laughs> 그래서 뭐 이제 아무리 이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도 그냥 불쾌하지 않게 두루뭉술하게 끝내는 것도, 아, 너의 생각은 그렇구나, 그래 알겠어 하고 넘어가는 게 짱입니다.
뭐 짱은 아니고 제 생각은 그래요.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시켜야 할 것만 같은 기분이 듭니다. 좀 약간 그래요. 이게 여러분들 막 그 이제 막 duty 막 shift 이제 막 하고 이제 막 인계 받고 인계 주고받고 막 이렇게 하면은 이거 정말 막 자기 책임감, 자기가 어느 정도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지 accountability를 진짜 이게 확실하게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잘못하면은 다 내가 뒤집어 쓸 수 있어. <laughs> 의사들한테 noti할 때도 나는 얘기했어. 나 지금 이 환자 막 이러이러하다고 다 얘기했어. 막 이러고 기록 다 남겨놓고. 성격이 약간 좀 그렇게 바뀌더라고. 좀 정당화시켜야 할 것만 같은 기분이 좀 드는 편이에요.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지금 영상 찍는다고 좀 정돈을 하긴 했는데, 이게 사실 좀 역시 제가 정리정돈과는 좀 멉니다. 그래서 약간 아니다로 할게요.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laughs> 유튜버인데? <laughs> 근데 그럼 유튜브를 왜 했겠어? 본인이 창의적이기보다 현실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창의적이기보다 현실적인 사람이다. 이것도 창의적이다라는 그 말의 기준을 어디에 분야에 따라 또 엄청 달라지지 않아요? 나는 솔직히 현실적인 기준을 생각을 해서 해외 나온 건데 누가 봤을 때 와 되게 창의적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 아닌가? 좀 창의적이고 싶은 사람이긴 해요. 현실적이다라는 느낌은 좀 약간 이런 사회 속세에 좀 약간 따라가는 사회의 그런 물정에 맞게 사는 그런 느낌이라고 좀 보는 게 더 맞겠죠. 그래서 현실적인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어요. 엄청 많은데요. 화나는 일이 굉장히 많은. <laughs> 요새는 좀 괜찮아요. 요새 여기 확실히 이 rest home에 계신 어르신들이나 가족분들이 그래도 좀 지금까지는 다들 nice 하셨어요. 뭐 크게 complain 하신 분들 없고 정말 nice 하셨어. 그래서 지금까지 화나는 일은 거의 없는데, 근데 뭐 아니다로 할게요. <laughs> 화가 없는 사람은 아니라서. 보통 여행 계획은 철저하게 세우는, 아, nope. 저는 가서 알아보자라는 주의이기 때문에 어차피 계획해서 가봤자 다 틀어진다. 다 틀어진다. 종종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공감하기가 어렵습니다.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감정의 기복이 심할 때가 있습니다. 글쎄, 그렇지는 않아요. 그냥 뭐 비슷비슷해요. 그리고 감정에 막 토론 시 사람들의 민감한 반응보다 진실을 더 중요시해야 합니다. What do you mean? <laughs> 이게 분명히 MBTI고 이제 이제 외국인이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이걸 이제 한국어로 번역을 좀, 진실은 보통 민감한 내용 아닌가?
모르겠어요. 제 생각은 그런데 어떤 토론에서 진실을 추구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민감하게 반응을 할 수밖에 없지 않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사람들의 민감한 반응, 이렇게 약간 provocative한 느낌? 약간 좀 그런 느낌인 거겠죠? 약간 사람들의 반응을 끌어내려고 하는 것보다 좀 약간 과장적이고 provocative한 그런 반응보다 진실을 좀 더 추구를 해야 된다. 그런 느낌에서 저는 진실을 더 추구해야 될 것 같아요. 디스패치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거의 걱정하지 않습니다. 이게 옛날에는 별 생각 없이 좀 살았는데, 정말 20대 초반만 해도 그렇게 살았는데, 이게 제가 뭘 하나를 빼먹고 하면 그게 이제 그대로 환자들한테 영향이 가거나 제 다음 듀티에 영향이 가는 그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봐서 지금은 좀 많이 걱정하는 편이에요. 근데 그렇게 일적으로 생각하면 좀 그런데 일적인 것도 빼면은 그렇게 또 신경 안 쓰는 것 같긴 해. 좀 약간 보통으로 갈게요. 업무 스타일이 체계적이고 조직적이기보다는 그때그때 몰아서 처리하는 편입니다. 이것도 좀 업무 스타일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일하에서만 해당이 되는 거겠죠? 일할 때는 근데 워낙 간호 일이 시간에 맞춰서 해야 되는 게 탁탁탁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9시에는 이제 medication rounding을 하고, vital 같이 재면서 lab 뜨면 랩 확인 10시부터 하고, 이제 점심 먹고 돌아오면은 이제 드레싱 하고 이런 게 다 정해져 있잖아요. 이미 정해져 있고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업무 스타일인데 <laughs> 업무를 떠나서 그냥 제가 일반적으로 사는 거는 몰아서 하는 편이란 말이에요. 가끔 좀 계획적이게 하지만, 아, 짜증나, 이런 질문 진짜 두루뭉술해. 근데 요새는 그래도 조금 더 체계적이고 조직적이게 하려고 일에 관련해서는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그렇다고 할게요. 종종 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부러워하죠. 저보다 좋은 그런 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좋은 면을 많이 보려고 해요. 그런 거에 좀 동경하고 배울 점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많이 배우려고 하기 때문에 약간 그렇다라고 할게요. 재미있는 책이나 비디오 게임이 종종 사교 모임보다 그렇습니다. <laughs> 게임짱, 게임짱. 계획의 수립과 이행은 모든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간호사에 관련해서는 좀 그렇겠죠. 계획의 수립과 이행이 중요하지만 모든 프로젝트라는 말에서 저는 틀렸다고 생각을 해요. 다른 사람들이 본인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긍정적인 영향이면 당연히 허용을 하죠.
악영향은 짜증이 나죠. 막 제 그런 바운더리 침범하는 거 굉장히 화가 나지만 만약에 그 사람이 저한테 좋은 선한 영향을 주는 거 있잖아요. 막 그런 거는 굉장히 저는 허용을 하는 편인데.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립적인 단어를 써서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뭐 어떻게 풀어. 근데 아마 이 행동에 영향을 준다는 거는 좀 더 이렇게 조언을 해주고 뭐 이런 느낌이겠죠. 허용합니다. 저는 좀 조언 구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사업을 하는 경우 충실하지만 실적을 못 내는 직원을 해고하기를 어려워합니다. 이런 거 해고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이거 이제 노동부에 그거 들어온다. 일단 충실하면은 어디에든 쓸 데가 있을 거야. 일단은 실적을 못 내면 다른 데 계속 돌려봐야지 바로 해고하기는 좀 그렇죠. 약간 그렇다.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일반적으로 가슴보다 논리가 더 중요해. 이런 거는 너무 논리만 따져도 좀 그래. 이게 어느 정도 감정, 이게 자기 그 follow your guts라고 하죠. 약간 그런 instinct 믿을만 해요. 선택을 보류하는 것이 해야 할 일을 정확히 알고 있는 것보다 중요해. 선택을? 뭔 소리야? 해야 할 일 정확히 알고 있는 게 더 중요한 거 아니에요? 선택 보류하면 시간 걸리잖아. 저 시간 엄청 소모되잖아. 정확히 알고 있는 게 좋죠? 좋지 않아요? 친구가 어떤 일로 슬퍼할 경우 문제를 처리하는 방법을 제시하기보다 정신적인 지지를 제공하곤 합니다. 그런 편이에요. 이 문제 처리하는 방법을 제시해도 그 귀 안 들어와. <laughs> 그 힘들어할 때 그 귀에 들어와야 안 들어오지. 걔네들이 힘들어하는 이유는 지지를 해달라는 거죠. 그래서 그럴 필요 없어요. 나중에 걔네들이 조언을 구할 때 얘기를 해주는 거지. 아니면 잔소리밖에 더 되냐. 보통 작업을 수행하는 경우 협력적인 자세보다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저는 협력적인 자세는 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싶은 걸로 하는 경우도 좀 이렇게 올바르게 하면 그 사람들이 따라오지 않을까? <laughs> 이게 너무 협력적이면은 세상은 안 변한다. 그러니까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저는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사실이 뒷받침되는지 상관없이 모든 사람의 견해가 존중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일단 그 사람의 우리가 진짜 모든 것을 알고 있지 않은 한은 함부로 무언가가 틀리다, 옳다라고 판단을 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모든 사람들은 자신만의 견해와 자신만의 배경 지식이 있기 때문에 존중을 먼저 해주고 들어가야죠. 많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낸 후에 에너지가 넘친다고 느낍니다. 이것도 정말 이게 케바케인데 많은 사람들이 나랑 잘 아는 사람들이고 재밌으면은 시간 보낸 후에 에너지가 넘치는데 정말 막 교수님들, 막 인턴 막 교수님들, 막 40대, 50대, 막 이제 뭐 회식 자리 막 그렇게 막 모여가지고 그런데 이제 혼자 이렇게 껴서 막내로 껴서 시간 보낸 후에 과연 에너지가 넘칠까? <laughs> 이 많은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 좀 다르지 않을까요? 상사분들만 아니면 괜찮은 것 같아요. 종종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않습니다. 그렇죠. 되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할 때 침착함을 유지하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진 않아요. 워낙 요새는 연습을 많이 해서 이젠 좀 괜찮아요. 방에 사람들이 가득 찬 경우 방의 중앙보다는 벽 가까이에 자리합니다. 의자에 있는 곳에 갑니다. <laughs> 방의 중앙이든 벽 가까이든 상관없고 의자에 있으면 글로 갈게요. 권력을 쥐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이 호의를 얻는 것이 더 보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호의가 권력 아니야? 결국 그렇게 호의, 유비 같은 거지. 유비도 그렇게 사람들의 호의를 집중적으로 해서 권력을 얻었잖아요. 그래서 유비 같은 사람이 좋은지 조조 같은 사람이 좋은지, 사실 조조가 성공하긴 했어. 호의가 중요한 게 아니라 <laughs> 결국은 파워야. <laughs> 사람들 호의는 <laughs> 보람이 있는 건 난 유비가 좀 더 좋은 것 같아. 유비 같은 삶을 살면 그냥 이상향인 거예요. <laughs> 항상 책, 예술 또는 영화 등 색다르고, 그렇죠. 저는 예술 좋아하는 편이라 사회적 상황에서 주도적으로 행동합니다. It really depends. 요새는 주도적으로 행동할 기회가 없으니까 그래도 이렇게 저렇게 정보도 공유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좀 주도적으로 좀 제가 그래서 나온 거는 ENFP. 저번에도 이거 나왔었어요. 스파크형. 한동안 제가 간호사 일을 하면서 간호사 일을 하고 한 2년차, 3년차 때 했을 때 ENTP가 나오더라고요, 갑자기. <laughs> 그랬는데 약간 그런 스트레스에 좀 벗어나면은 ENFP, 그러니까 기본적인 건 ENFP고 이제 업무에 조금 시달리고 이제 막 그렇게 하면 ENTP로 좀 변하는 그런 성향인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지금은 또 워낙 또 그런 스트레스 좀 많이 사라진 상태라 <laughs> 그런지 다시 ENFP로 돌아왔네요. 일반적인 특성, 감정이 얼굴에 잘 드러난다. 그런 편이에요. 엄마가 맨날 그렇게 얘기해요. 너는 얼굴에 다 묻어난다고. 새로운 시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제가 이렇게 첫 바자로 뭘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나 너무 약간, 이런, 내가 이런 걸 했어. 약간. <laughs> 계획하기보다는 그때그때 일을 처리하는 편이고요. 계획을 해도 어차피 틀어지니까 스트레스 받아요. 오히려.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니까 이렇게 나와 있는 거겠죠? 감동을 잘하고 눈물도 잘 흘리는데 맞아요. 정말 잘 울어요. <laughs> 돈 개념이 희박하다. 돈 모으기 힘들지. 첫 월급 받고 우버만 몇 번을 탔는지 정말. 경쟁의식이 없다. 경쟁의식이 없고 싶어요. 근데 안빈낙도 하면서 살고 싶어요. 근데 아예 없진 않은 것 같고, 상대방의 말에 민감하나 기분 나쁘지 않은 척한다. <laughs> 접니다. 그래, 고마워요. 속으로. 맨날 약간 <laughs> 멋내는 거 좋아하죠. 요새는 뉴질랜드는 옷이 좀 예쁜 게 없어요. 그래서 약간 포기했고 그냥 홈웨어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양보를 잘하고 싸움을 하려면 심장부터 뛴다. <laughs> 나야. 싸움하려면은 이렇게 막 그래서 막 이렇게 막 눈물부터 차오르고 막 이렇게 심장 뛰고 막 이런 사람 <laughs> 저네요. 인생을 즐겁게 살려고 한다. 에이, 이건 접니다. 인생 행복한 게 짱이에요. 좋아하는 사람과 싫어하는 사람의 구별이 심하다. 저 약간 좀 그런 편. 티가 좀 많이 나요. 싫어하는 사람이랑 좀 대화를 좀 하기 껄끄러운 느낌? 반복적인 일상을 힘들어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나와서 이렇게 생고생을 하고 있다. <laughs> 분위기를 잘 띄운 후에 자기는 빠진다. <laughs> 왜 빠져? 분위기 띄워놓으면은 거기서 이제 놀다가 이제 놀아야지. <laughs> 놀라고 띄워놓은 건데. <laughs> 간호사로서 완전 적합한 성격 유형이 있잖아요. ISFJ인가? 그래서 저랑 완전 생반대. 어떻게 보면은 간호사라는 직업이 저랑 안 맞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간호사라는 직업 덕분에 저의 성격을 좀 고쳐나갈 수 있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 좋아하는 일만 하기보다 우선순위에 맞춰서 하는 <laughs> priority 엄청 따지죠, 저희. <laughs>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씩 약간, 네, 직업 덕분에 저의 성격을 조금씩 고쳐나가는 것도 있는, 개선해 나가는 부분도 있어서 이렇게 직업 선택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재밌네요. 오랜만에 또 이렇게 하니까. 여전히 저는 ENFP였네요. ENFP 기침이 약간 미친 약간 광대 뭐 이런 그림으로 떴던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좀, 네, 저를 잘 나타내고 있는 그런 그림인 것 같고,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면 네이버에 MBTI 검사 쳐보시면 아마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거 하고 한 번씩 한번 해보시고 댓글로 한번 <laughs> 과연 간호학과나 간호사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어떤 성격이 많은지 한번 좀 댓글에 한번 좀 <laughs> 같이 한번 우리 통계를 내봅시다. <laughs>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할게요. 그래서 언제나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네, 안녕.